팀메리 좋아하는 사람.
따뜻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. 아, 좀 잘했다.
아씨, 뺏겼다.
체리 약간 당당한 공주임. <laughs> 공주 중에서 그 수동적인 공주 이런 게 아니야. 그 약간 진취적인 공주. 어. 공주인데 하고 싶은 게 많아. 그래서 그걸 꼭 해야 돼.
근데 나 공주야.
맞아. 근데 공주야.
어, 근데 공주야.
맞아.
나의 갓생 자극제. 오늘 나오기 전에도 아빠가 채린이랑은 되게 오래 만난다. 근데 나는 박채린 만날 때가 제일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<laughs> 생각이 든다고. 그때 엄마 아빠가 채린이한테 좀 자주자주 만나자 그래.
정의를 내리기엔 좀 어려운데 여기저기 약간 걸쳐있는 느낌. 이성적일 때도 있고 감성적일 때도 있고 계획적일 때도 있고 조금 그런데 책임감은 있으니까 그걸로 모든 걸 커버치는 게 아닐까?
되게 통통 튀는데 강단 있는 사람. 내면의 어떤 기둥이 딱 있는 사람? 전 철학 전공자입니다. <laughs>
같이 있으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.
주변 사람을 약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공감을 잘해주는 사람? 따뜻하다.
어, 맞아.
딱, 딱 한 단어로 하면 약간
어, 맞아. 약간 이상 안에서 현실을 찾는 사람?
어, 열정이 너무 넘쳐서 이런 젊은 청년을 요즘은 볼 수 있을까? 보기 드문 청년이다.
부지런하고 그게 내가 너한테 느끼는 가장 큰 놀라운 점이야. 부지런하고 야물딱지고 선하고. 아, 너무 칭찬만 해주는데?
씩씩하고 열정적이고 만능? 약간 그 순간에 힘들어해도 항상 잘 이겨내는 사람인 것 같아요.
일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인데 근데 그 일을 너무 즐기는 사람이야. 일에 너무 진심이야. 근데 그게 스트레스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서 너무 보기가 좋다.
나보다 동생인데 어.
되게 어, 마인드셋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되게 성숙한 사람?
어, 완전.
어. 맞아, 맞아.
근데 또 따뜻해. 외유 내강의 사람이 아닐까?
어, 진짜 나랑 비슷해.
건강한 사람. 진짜 건강해 보여.
어.
음, 맞아. 그것도 맞아.
진짜 그냥 안팎으로 건강해 보여.
어, 진짜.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. 신체적인 게 좀 더 커.
그 성숙. <laughs> 그리고 나는 똑 부러져서 너무 좋아. 약간 야무져.
대체로 비슷하지?
딱 믿음이 간다. 뭔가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아.
맞아.
음.
응.
처음부터 얘가 자아가 되게 강한 친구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.
그러니까 옛날에는 타인이 너를 보는 시선과 너가 너를 보는 시선이 간격이 너무 커서 너가 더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 이상을 너의 시선대로 너를 보고 찾아간 것 같아. 너의 색깔을.
항상 에너지가 있지. 솔직해.
부지런하다. 진짜 부지런해.
학습이 빨라. 네가 해야 될 일에 대한 학습이 빨라. 꼭 책에서 얻는 게 아니라 타인의 센스, 말투, 행동, 이래서의 마음가짐.
눈이 크다. 더 많이 볼 수 있어. 난 가끔 눈이 작아서 덜 보일 때가 있어.
너무 열정이 강한 것과 너무 밝아요. 매사에 너무 성실하다. 사장님 같다.
열정이 가득하다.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잘 찾아서 항상 바쁘게 살아. <laughs> 너무 열정 열정하고.
배울 점 많다. 거의 선생님인가? <laughs> 너의 생각을 약간 똑부러지게 말할 수 있는. 난 그게 너무 부러워.
책임감이 있고 실행력이 있고 어떤 부분에 우선 계획적인
누구나 다 감정은 느끼지만 그거를 언어화를 하고 타인에게 표현하는 건 또 다른 문제란 말이지. 근데 그걸 좀 잘하는 것 같아.
공감을 진짜 잘해줘.
맞아.
부지런하다. 되게 당당하다.
항상 되게 깊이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게 느껴진다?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은 것 같다?
장점이랑 단점이 똑같은 것 같아. 너무 탐구심이 강하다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내가 이걸 몰라, 알고 싶어. 근데 그게 위험한 일이어도 해.
고집이 있어.
어, 어, 어. 해봐야 되는 게 그게 장단점으로 속하는 것 같아, 동시에.
즉흥적이고 감성적이고.
단점 뭐가 있을까? 없는 것 같은데?
나랑은 딱히 충돌될 건 없는데 소신이 뚜렷하잖아. 가끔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. 나와의 단점은 아니지만.
난 말이 좀 어렵기도 해.
너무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나중에 이제 과부하가 올 수도 있겠다.
아.
너무 열정이 많다. 단점을 단점.
쉼에 대한 강박이 있다 그래야 되나? 쉬지 못하는. 체리는 저렇게 정말 지내도 괜찮나?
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잘 돌보지 못한다? 그런 면이 있을 것 같은 느낌?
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?
근데 우리 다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 사람이야.
나, 나도 많긴 한데 많아. 이 친구도.
일단 단점 없어요.
너한테 되게 많이 가혹해. 스스로 정말로 너를 사랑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. 그게 너가 힘들지 않을까?